안녕하십니까. 식품의약품안전처 식품소비안전과 사무관 박상은입니다. 식품의약품안전처가 이천십사 년 국내 식품 등 생산실적을 집계한 결과 사십구조 오천삼백육억 원으로 전년 대비 사 점 오 퍼센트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이는 소비자들의 다양한 욕구를 비교적 신속하게 반영하는 제품인 커피, 주류, 빵, 떡류, 음료류 등의 생산이 는, 늘은 데 따른 것으로 분석됩니다. 식품 등 생산실적은 국내 전, 전체 제조업 국내 총생산 대비 십이 점 공칠 퍼센트를 차지했으며 오 년 연속 증가했습니다. 가공식품의 생산실적은 사십일조 오천팔백팔억 원으로 전년에 대비 사 점 삼 퍼센트 증가했고, 기구 및 용기 포장은 육조 일천오백삼억 원, 식품 첨가물은 일조 칠천구백구십사억 원으로 전년 대비 각각 삼 점 이 퍼센트, 십사 점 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. 주요 특징은 식품군별 생산실적이 주류가 연속 이 년 연속 일 위를 차지했으며 생산실적 일조 원 이상인 식품 제조업체가 팔 개사로 나타났고, 십 인 이하 식품 등 제조업체 수가 팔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경기도와 충청지역이 국내 생산실적의 절반을 차지했습니다. 식약처는 식품 및 식품 첨가물 생산실적 자료가 국민과 관련 업체의 식품산업에 대한 정보를 제공하고 식품안전관리 정책 등을 수립하는 데 기초 자료로 활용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